안녕하세요. 오늘은 글렌엘긴 십이 년을 가져왔습니다. 글렌엘긴 십이 년 사실 접하기 어려운 생소한 증류소인데요. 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호기심을 가지고 가져왔습니다. 요즘 연말 세일로 대형마트, 편의점 등에서 할인 정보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중 이 글렌엘긴이 포함되어 있고 오만 원 초반대에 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글렌엘긴에 대한 리뷰는 많은 편은 아닙니다. 그러나 생명의 물 채널에서 예전에 소개해주신 이력도 있고 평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 글렌엘긴은 시그나토리 독병이나 위스키 내비의 사신 시리즈 중에 백호 보틀에 사용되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오피셜 보틀을 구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니 놓치지 마세요. 글렌엘긴은 스페이사이드 지역의 증류소로서 많은 양을 생산하지는 않지만 청아하고 푸릇푸릇한 느낌을 특성으로 하는 싱글 몰트입니다. 자, 이제 글렌엘긴 십이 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이 글렌엘긴 십이 년 병 자체도 약간 고풍스러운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데요. 라벨이나 이 케이스도 최근 트렌드가 아니라 클래식한 멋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 병 디자인입니다. 글렌엘긴 십이 년 칠백 밀리리터에 사십삼 도입니다. 색부터 보시겠습니다. 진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금빛입니다. 연한 색상이라고는 생각되지 않고요. 레그도 떨어지지 않고 잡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향은 굉장히 가볍고 맑은 느낌입니다. 라이트한 청귤 같은 느낌이 나고 사과의 청량함 그리고 꽃향기 같은 플로럴한 느낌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마셔보겠습니다. 마시자마자는 오렌지와 레몬 그 중간 정도의 느낌이 나는 단맛이 적당히 섞여 있는 시트러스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질감은 버터처럼 약간 오일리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질감 때문에 더 부드럽게 느껴집니다. 굉장히 섬세한 느낌의 위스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예전에 마셨었던 티니닉 십 년하고 큰 줄기의 느낌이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맛에서 약간 짭짤한 소금의 맛도 함께 느낄 수 있습니다.
커피, 에스프레소의 느낌도 아주 살짝 나고요. 꿀 같은 맛, 그리고 아주 약간의 고소한 느낌이 피니시 쪽에서 살짝 느껴집니다. 저는 고요하다라는 단어가 어울릴 듯한 그런 향과 맛이고요. 노트들이 진하거나 강하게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은은하게 퍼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하나하나의 노트들을 찾아가는 재미가 있는 위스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오늘 이 꼬냑잔에다가 이 글렌엘긴 십이 년을 마셔보고 있는데요. 예전에 마셨을 때 너무 은은해서 어떤 향이나 맛의 특징을 잡아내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어서 향이 좀 더 직관적으로 올라오는 꼬냑잔을 통해서 시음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마시고 있는데요. 어, 사실 이 가격대 오만 원 초반대의 싱글 몰트라고 하면은 대체제를 찾기 힘들 만큼 정말 섬세한 위스키라고 생각이 들고, 가장 일반적으로 글렌피딕 십이 년 같은 경우 요즘 한 육만 원대 구하실 수 있는데, 개인적인 입맛으로는 글렌피딕 십이 년보다는 이 글렌엘긴 십이 년이 더 좋은 것 같다는 느낌입니다. 시간이, 시간이 지나가면서 향들이 변하는 경우가 많은데, 글렌엘긴은 아직까지는 향이 그렇게 다이나믹하게 변하지는 않고요. 전체적으로 조금 더 조화가 되면서 부드러워진 느낌입니다. 오렌지, 바닐라, 청귤, 그리고 소금, 그리고 약간의 buttery한 느낌, 그렇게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글렌엘긴 십이 년 오늘 함께 마셔봤는데요. 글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많은 리뷰가 존재하는 위스키는 아닙니다. 그러나 현재 오만 원 초반대 연말 할인 행사가 진행되고 있고, 이때 과연 구매해도 되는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드리자면은, 이 글렌엘긴 십이 년 오만 원 초반대면은 정말 혜자 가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진하고 찐득찐득한 위스키에 지치셨을 분들에게는 섬세하게 다채로운 맛들을 찾아가는 재미를 줄 수 있는 그런 위스키라고 생각합니다. 글렌엘긴 십이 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